지난밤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특히 트럼프 후보자의 피격 소식 이후 그의 당선 가능성이 재차 높게 평가되면서 관련 수혜주들이 선전했습니다. 총기업체 스미스 앤 웨슨이 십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민간 교도소 관련주인 코어 시빅과 지오그룹은 각각 팔 점 영이 퍼센트, 구 점 삼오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. 할리버튼과 베이커 휴즈가 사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등 석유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채권 시장은 트럼프 후보자의 부각을 장기 금리 상승 형태로 반영했습니다. 이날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십 년물은 사 점 칠 비피 오른 반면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영 점 육 비피 상승에 그쳤습니다. 십 년물과 이 년물의 금리차는 일 차 대선 토론 이후 장기물의 상승세가 두드러진 영향으로 기존 마이너스 오십 비피에서 현재 마이너스 이십 비피까지 대폭 축소된 상태입니다. 한편 달러 인덱스는 전일비 영 점 일오 퍼센트 오른 백사 점 이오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. WTI 유가는 어제보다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한 배럴당 팔십일 점 구일 달러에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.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트럼프 수혜주로 부각된 테슬라는 장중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지만 종가는 일 점 칠팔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. 인도에서 아이폰 판매량 증가 소식을 전한 애플은 일 점 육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는 강보합세를 보였고 알파벳과 브로드컴은 일 퍼센트 미만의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. 반면 엔비디아와 아마존 그리고 메타는 일 퍼센트 미만의 하락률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 섹터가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가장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 다음으로 금융과 산업재가 상대적 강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반면 유틸리티와 필수 소비재 그리고 헬스케어는 하락세를 기록하며 시장 대비 부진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